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표현들은 굉장히 짧습니다. 자, 주로 실생활에서 우리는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굉장히 크게 의미가 없지만 추임새로 많이 사용되는 표현들입니다. 처음에는 thì thế 또는 thì vậy đó, thì thế 또는 thì vậy đó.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야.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건 뭐냐면 그죠? 대수롭지 않게 어떤 결론 또는 어떤 상황, 또는 어떤 의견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동의하는 거죠. 근데 격하게 동의하는 거 아니라 그냥 대수롭지 않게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thì thế 또는 thì vậy đó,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되셨죠? 네. 자, 두 번째는 ra là thế 또는 ra là vậy. Thế하고 vậy는 같은 거죠. Ra là thế, ra là vậy. 아, 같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그렇구나. 아, 그런 거였구나. 그렇구나. 그런 거였구나. 네. 그래서 이거는 주로 어떤 상황에 사용하냐? 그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죠? 상대방의 말을 또는 상대방 제공하는 정보를 듣고서야 이제야 알게 됐다. 그런 상황에서 아, 그런 거였구나 라고 했을 때는 ra là thế 또는 ra là vậy. 아, 그래, 그런 거였구나. Ra là thế. 아, 그렇구나. Ra là vậy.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thế mà không biết, thế mà không biết. 그래서 thế mà không biết 중에 thế không biết는 모르다가 되는 거죠. Không 뭐뭐 하지 않다, biết는 알다잖아요. Không biết는 알지 못하다, 즉 모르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thế ma는 이제 여기는 접속사로 많이 사용되는데 어떤 접속사냐면 그런데 왜, 그런데 왜, 그런데 왜 몰랐지? 그런데 왜 몰랐지? 어떤 경우에 사용되는 구문이냐면요. 근데 몰랐어요. 몰랐어요. 근데 약간 몰랐던 거에 대해서, 어떤 사실을 몰랐던 거에 대해서 아쉬움을 표현하면서 알았으면 좋을 걸 하는 어감으로, 하는 뉘앙스로 얘기를 할 때, 아, 그거 몰랐어요. 아, 왜 몰랐지? 알았으면 좋을 걸.
이럴 때는 thế mà không biết, thế mà không biết. 야, 너 왜 그 밤 12시에 어떤 사이트에 접속해서 주문하면 50% 할인되는데, 할인돼. 근데 오늘까지야. 끝났어. 아, 그랬어? 아, 근데 왜 몰랐지? 알았으면 좋았을걸. 아, 아쉬워. 그랬을 때는 어떤 말로 내 기분을 표현해야 하냐? Thế mà không biết. 근데 왜 몰랐지? 아, 이럴 때. Thế mà không biết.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sao anh biết? Sao anh biết? 어는 그냥 감탄사. 어? 응? 이렇게 놀랐을 때, 아, 깜짝 놀랐을 때, 응? 응? Sao anh biết? Sao는 왜? Biết는 알다. Anh 이거 그냥 임시로 한번 넣어봤어요. 요거는 그죠? 상대방 호칭이고요. 만약에 상대방이 그죠? 남자, 윗사람 남자이면은 anh이죠. 그래서 sao biết, sao anh biết, 당신 왜 알았어요? 그렇게 해석하기보다는 sao 누구 biết 또는 뭐 sao biết라고 할 때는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네, 이럴 때는 sao는 어떻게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Sao biết? 네? 어떻게 알았어요? 어? 오빠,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Sao anh biết? Sao anh biết? 네, 되셨죠? 자, 오늘은 네 가지 표현인데 굉장히 센스 있게 딱 적절한 상황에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말 잘하는 사람처럼 그죠? 보일 수 있으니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